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매빅 투 그 waypoint 테스트를 하려고 나왔거든요. 이게 어, 어플리케이션이 업데이트 되면서 이 기능이 활성화됐더라고요. 아마 매빅 포에서 예전에 그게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사실 드론은 매빅 투가 처음이고, 그래서 그거 테스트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나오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었어요. 구독자가 한 명 줄었습니다. 내일 모레가 설인데 너무 하시죠? 아무튼 매빅 투 waypoint에 관해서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하려고 그러거든요. 이게 지도에다가 미리 그 포인트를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완전 자동으로 얘가 그 포인트를 따라가면서 비행을 하고, 그리고 어, 고도까지 고도야 하고 속도도 이제 맞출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먼저 한번 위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자, waypoint 일 번 고도 삼십 미터, 이 번 고도 오십 미터, 삼 번 고도 오십 미터, 사 번 고도는 백 미터. 그리고 마지막, 에, 보면 마지막에는 이제 return to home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오십 미터인가 맞춰놨던 걸 같거든요. 일단 날리겠습니다. 제가 홈 포인트에서 삼십일, 일 번 포인트가 삼십일 미터거든요. 예, 삼십일 미터 같습니다. 이제 일 번 포인트로 가고요. 지금 일 번 포인트에서 이 번 포인트는 오십 미터입니다. 이 번 포인트는 직선거리로 오십 미터 약간 상승을 하면서 가고, 그 다음에 삼 번 포인트까지는 수평으로 오십 미터입니다. 아, 거리가 아니라 고도는 오십 미터입니다.
삼 번 포인트 같습니다. 이제 사 번 포인트로 가고 있어요. 사 번 포인트는 백 미터 높이 그 고도라서 한 오십 미터 상승을 하게 되어 있어요. 사 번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홈 포인트로 옵니다. 일 번 포인트가 아니라 홈 포인트로 오게 되어 있어요. 제 머리에 왔습니다. 얘가 오늘 아까는 바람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 지금 잠, 잠잠하거든요. 거의 위치를 안 벗어나고 그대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내려오면서 약간 자리를 잡고 있어요. 착륙했습니다. waypoint 다시 일 번 포인트, 이 번 포인트, 삼 번 포인트. 이번에는 약간 지그재그로 제가 설정을 했거든요. 예. 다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오십 미터 고도에서 전부 다 이제 왔다 갔다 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 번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이 번 포인트 가서 가면서 얘가 기체 방향을 틀어요. 보니까 삼 번 포인트로 갈 쪽으로. 삼 번 포인트, 그 다음에 직선 사 번 포인트로 갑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직접 조종하는 것도 재밌겠지만 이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를 설정을 해놓고 얘가 스스로 알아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자, 이제 홈 포인트로 옵니다. 이제 고도를 낮추면서 이제 착륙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이게 그 waypoint 실행시키는 게 굉장히 간단하고 편한 것 같아요. 착륙했습니다. 뭐 어떠셨나요? 뭐 간단해 보이죠? 근데 저는 이거 할 때 처음에 이거 어플 때문에 약간 좀 속을 썩였거든요. 이제 어플이 제대로 이게 waypoint 이게 그 아이콘이 안 보여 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 이것도 다시 설치하고 뭐 이래 갖고 겨우 살렸었는데, 뭐 괜찮으셨나요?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